중대재해처벌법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중대재해 발생 시 안전조치를 소홀히 한 사업주나 경영책임자를 1년 이상 징역 또는 10억 원 이하 벌금에 처하도록 하는 법안입니다. 이 법의 취지는 기존 현장 대리인에게 일임되었던 안전보건 의무 이행 책임을 사업주나 경영책임자에게 물어 실질적인 안전보건 관리 체계가 구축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한국서부발전의 하청업체 태안화력발전소 노동자로 근무하던 김용균 씨가 2019년 12월 10일 밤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 사망한 사건을 계기로 제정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중대재해처벌법 도입 이후 재해사고 빈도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산업재해 재해자 수는 2021년 12만 2,713명에서 2022년 13만 348명으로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산업재해 사망자 수도 2021년 2,080명에서 2022년 2,223명으로 늘었습니다. 여전히 한 해 약 2,000명이 일터에서 목숨을 잃지만 중대재해처벌법으로 기소되어 처벌받은 사례는 많지 않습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2022년 1월 27일 법 시행 이후 지난해 말까지 법 위반 혐의로 수사한 사건은 모두 510건이지만 기소는 33건뿐입니다. 기업이 안전사고를 철저히 예방하도록 유도하고 이로써 노동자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